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떻습니까? 코코 언니 로고 싫어한다는데 순 거짓말. 이렇게 신상품이 예쁜 게 있네요. 예쁘다. 어떤 걸 한번 입어볼까요?
로고 로고 로고.
요거 입어보겠다. 괜찮나? 어떻습니까? 어울리나?
예뻐요.
예뻐? 예쁘다. 예쁘신데? 이거 살 거예요. 이렇게 가방에 다는 그런 참처럼 이게 냅킨 걸이로 나왔어요. 너무 예쁘다. 이런 걸 왜 갖고 싶을까? 없다고 하니까 갖고 싶은 거죠. 구독자 여러분, 저는 라떼를 시켰고요. 저희 PD님은 카푸치노를 시켰어요. 너무 예쁘다. 아까워서 못 먹겠다. 집에 갖고 가고 싶다. 아! 이거 똑같네요. 거품으로 낸 거.
맛있어요?
거품도 루이비통 맛이네요. 제가 판매할 제품이에요. 루이비통에서 제일 관심이 있는 건 요 의자. 이게 루이비통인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거 나중에 제가 어디 건지 물어보려고요. 다 패죠. 먹어서 칼을 갖고 와요. 라기안 작가님 그릇. 어머, 이 그릇은 한국 디자이너 신라호텔에도 있는 라기안 선생님의 작품이더라고요. 제가 또 서치해봤죠. 우리 집에도 이 그릇이 있는데. 아까워서 못 먹겠다. 너무 예쁘죠? 저 유튜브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이런 거 진짜 자랑할 데 없어서 보여줄 데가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루이비통 맛이네요. 네.
라비올리는 이탈리아식 만두로 안에 랍스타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토마토가 베이스로 된 비스크 위에 완두콩이 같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린 숙성잎하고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라비올리 두 개도 아니고 하나 들어있네요. 어떻게 잘라 먹어야 되나? 라비올리라 제가 스푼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이태리 만두 같은 느낌이겠죠? 어떤 맛? 루이비통 맛.
네, Asparagus는 김치의 모티브를 따서 소금물에 6시간 동안 절인 후에 위쪽에 토치로 살짝 데친 거고요. 사바용 베어네즈 소스는 계란 노른자, 소금, 버터, 거기에 갈릭을 추가해서 조금 더 한국적인 풍미를 살렸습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시죠.
예쁘지 않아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짭조리한 그런 맛이에요. 어떤 맛? 루이비통 맛.
이번에 준비해드린 ribeye 스테이크는 노랗게 당근하고 생강을 배합해서 만든 퓨레와 좌측에는 양송이 버섯을 만든 파이를 올렸습니다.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만큼의 구워서 나온대요. 부드럽습니다. 어떤 맛? 루이비통 맛.
김과 올리브 오일 그리고 오이가 미리 비벼서 준비되어 있어요. 그 위에는 이제 데리야끼 장어하고 초란이라는 이제 달걀이 있는데 각종 허브들과 채소들과 같이 해서 잘 비벼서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와, 무늬가 다 루이비통으로 되어 있네요. 어떤 맛일까 너무 궁금하다. 한 폭이 진짜 정원이 들어와 있는 것 같다. 너무 예쁘다. 이게 섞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일단 비빔밥이니까 역시 섞는 게 맞네요. 저는 생달걀을 좋아하진 않지만 맛있는 비빔밥 맛이고 전체적인 끝맛은 루이비통 맛입니다.
소르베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떤 맛일까 제가 한번 또 먹어볼게요. 역시 루이비통 맛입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어머, 아트가 이렇게 다 다르네요. 어머, 저는 오늘 여기 루이비통에서 커피 2번 마셨습니다. 저 2번 마시는 여자예요. 너무 예쁘다.